찬송가 270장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찬양 드리겠습니다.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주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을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오늘도 은혜 받기 위해서 여러분 주님의 이름 선부로 간절히 각자의 기도들도 나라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우리 간절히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선부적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셔서 귀한 아침 주시고 이 아침에 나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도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주시고 치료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 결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능력이 있음을 사랑하는 성도의 삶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나타나게 하소서. 그들의 입술의 고백, 그들의 기도, 그들의 간구, 그들의 답답함, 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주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가 된다는 알고 사실을 알게 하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대통령으로부터 영자들이 구원받고 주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난국에 멸하여 기회로 바꿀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역전의 은혜가 그들의 삶 가운데 분명히 있음을 깨달아 돌이켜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맡긴 성령의 궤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소서. 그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물붓듯 부어주시사 그들에게 삶을 바라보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눈을 더하시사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님 바라보는 것 같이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생각하는 것 같이 생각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 같이 기뻐하는 놀라운 역사 허락하소서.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당하는 자들에게 주님 용기 주시고 힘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가 갖고 지고 누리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귀한 것인지 깨달아 맛보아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거듭남의 은혜를 도와소서. 하나님 붙잡아 주소서. 아울러 이 새벽에 사랑하는 성도들 지금 또 기도합니다. 하나님 각자의 기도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 은혜를 더하소서. GMM을 축복하시고 그 준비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더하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주님의 다시 만나는 주님이 회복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만지심이 있게 하소서. 항암치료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김한철 성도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자녀들의 그 말의 문제로 고민하는 딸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기나긴 또 아버지 다음의 시대를 위해서 준비해가며 애쓰는 사랑한 딸에게 용기와 힘을 주시고 곤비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이 멈춰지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노력과 힘이 그 모든 것들이 주님 앞에 온전케 되는 인정받는 놀라운 시간들 되게 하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충만케 하시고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신명기 25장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25장입니다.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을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 제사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앞에서 그의 죄를 따라 수를 맞추어 때리게 하라. 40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네가 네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곡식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잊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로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잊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행하지 아니하나이다 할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하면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복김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두 사람이 서로 싸울 때에 한 사람의 아내가 그 치는 자의 손에서 그의 남편을 구하려 하여 가까이 가서 손을 벌려 그 사람의 음낭을 잡거든 너는 그 여인의 손을 찍어버릴 것이요 네 눈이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말지니라. 너는 네 주머니에서 두 종류의 저울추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넣지 말 것이며 네 집에서 두 종류의 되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말 것이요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되를 둘 것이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이런 일들을 행하는 모든 자, 악을 행하는 모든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하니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아멘. 사람들에게 있어서의 어떤 그 시비나 이런 거, 그러니까 어쩌면 우리가 말하는 여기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 장을 통해서 말씀하신 건 중용과 정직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중용이라는 말, 지나치지 않는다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 우리 그 도덕의 어떤 기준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 중요하다는 것의 그 목적은 뭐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생명, 그 사람의 인격과 생명을 존중하는 것이라는 거죠. 아무리 죄인이라 하더라도 그에게 너무 지나치게 분노하면 결국 그 화가 자신에게 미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매를 때리다 보면 이 40대라는 말이 중요한데, 이 40대를 넘어가 때리면 이 사람이 죽습니다. 사실은 맞다가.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저히 40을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차라리 39대를 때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사도 바울이 태장을 내가 3번 맞았다 이 얘기하면은 39대나 되는 매를 3번이나 맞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심하게 많이 맞은 거죠. 뭐 때문에? 복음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에게 그러한 어떤 복음의 어떤 그런 이유가 아니고서는 이 매를 맞는 일은 참 사람들에게 있어서 수치스러운 일이죠. 근데 그 수치스러운 일을 합당하게 벌할 때도 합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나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또 여기서 보면 곡식 떠는 소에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그래요. 당시 중근동에서는 곡식에 이제 그 짐승들이 곡식을 떨다가 이렇게 껍질을 벗기다가 이제 맛있는 게 있으니까 먹을 거 아니에요. 소가 먹다가 먹고 또 가고 그럴 텐데 그를 못 먹게 하려고 망을 씌워서 돌렸다는 거예요. 망을 씌워서. 그러지 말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걔도 일을 했으니까 먹을 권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다못해 하나님께서 그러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에 대해서나 하나님의 어떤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실 때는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에 대해서 멍에를 씌우겠냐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좀 요즘 이제 젊은 목회자들의 이렇게 얘기를 잠깐 들어보면 믿음은 믿는 것 같아요. 근데 믿음은 있는 것 같은데 그 믿음의 어떤 진실성이랄까 그 깊이라는 게 조금은 약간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그만큼 사회가 너무나 편해졌고 너무나 많은 변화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회에서의 어떤 그들의 어떤 그 목회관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뭐라고 폄하하거나 평가하고 싶진 않아요. 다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것들이 있는데 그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에는 늘 언제나 거기에서 변함이 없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도 좀 너무 디테일을 소중하게 여기다 보니까 본질을 잃어버린 것이 아닌가. 정말 본질만은 바라보며 가면요, 디테일들은 그렇게 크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옷은 언제나 바뀔 수 있고 유행도 바뀔 수 있지만 우리 본질은, 우리 사람은 바뀌지 않거든요. 뭐 환경이 좋아졌다고 우리가 천사를 삽니까? 만사를 삽니까? 영원히 삽니까? 아니에요. 우리는 늘 언제나 누구나 할 것 없이 정해진 하나님의 시간 가운데 살아가는 거거든요. 그렇다면은 무엇보다도 좀 이렇게 우리 스스로가 정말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의 소중함, 그리고 그 신앙의 소중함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가 지킬 줄 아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죽은 형제에 대한 의무가 있어요. 이것은 뭐 계대결혼이라고 그랬고, 하나님은 그 사람의 이름이 없어지는 걸 굉장히 마음 아파하시죠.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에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가 사라진 거나 마찬가지로. 그래서 보면 우리가 권속 재판 이런 얘기도 있고, 또 우리가 베냐민 지파가 정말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극단의 조치들을 통해서 그 지파를 이어가시는 어떤 그런 마음, 그런 정신 안에는 하나님의 어떤 그 지파에 대한, 그리고 약속에 대한 신실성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죠. 또 보면은 여기 두 사람이 싸울 때 얘기도 나와요. 여기서 보면은 가까이 가서 손을 벌려 그 사람의 음낭을 잡는다 이렇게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의도적으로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우발적으로 만일에 남편을 살려니까 밀거나 이런 건, 그런데 이 음낭을 잡는다는 것은 이 사람의 앞으로의 그 씨앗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주시는 창대한 복을 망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불쌍히 여기지 말고 손을 잘라버리라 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이 생명에 대해서 하나님은 절대 양보가 없으세요. 그리고요, 또 주 13절에서 16절에 나오는 이 부분은 사실 오늘날 이 부분을 제가 보면서 느끼는 건, 와, 유대인들이 왜 이 땅 가운데 열방 가운데 우수한 민족이 되었는가 하는 부분을 제가 살펴보는 부분이기도 해요.
우리가 장사라든지 무슨 일이라든지 중요한 것은 정직과 신용이에요. 근데 정직과 신용은 이들은 어디서부터 이 신용의 훈련을 받아왔느냐? 모압 평지부터 받아왔다는 거예요. 이들은 지금 가나안에 들어간 것도 아니에요, 지금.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 이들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야, 너희들 말이야, 정직하게 살아. 두 종류의 절주 갖지 마. 두 종류의 대박 갖지 마. 어떤 사람한테는 좋게, 어떤 사람에게 나쁘게 창편 봐서 하는 그런 짓 하지 마. 일관성 있게. 그러니까 이러한 신앙의 태도로 훈련된 사람들이 세상에 나가니까 어떻게 돼요? 신용이라는 것이 중요하고 정직이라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지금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이 그냥 유대인 된 게 아니에요. 사람들은 유대인이 뭐 탈무드가 있어서 유대인이 뭐 그렇게 얘기했는데 아니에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기초 안에 흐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엄청난 영적 유산이에요. 우리는 정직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분명한 예를 갖고 얘기하는 경우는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갖고 있는 이 중요한 이 정말 중요한 부분들은 아무리 강조를 해도 지나침이 없다라는 거죠. 아말렉에 대한 얘기도 나옵니다. 사실 이 아말렉에 대한 얘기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은 하나님은 한번 그것에 대해서 그 비겁하고 하나님의 대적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는다는 걸 아셔야 돼요. 여기서 보면 애굽에서 나온 길에 아말렉이 행한 일은 뭐였었어요? 그 약한 떨어진 사람들을 공격한 일이었고 또 그들을 죽인 일이었어요. 그리고 또 보면은 하나님을 결국은 그거 뭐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행동이라는 거죠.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절대 양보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늘 언제나 유대인의 어떤 그런 삶에 있어서의 그들이 갖고 있는 영적 자산에 대해서 우리는 좀 정말 신앙적 관점에서 보지 않으면은 중요한 걸 보지 못해요. 탈무드를 아무리 교육시킨 뭐예요? 탈무드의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탈무드만 보면 애들이 똑똑해질 거라고 그렇게만 가르치면 똑똑해질 거라고 생각 안 해요. 이게 이런 기초가 있는 거예요. 그 안에는. 이런 기초가 있기 때문에 이런 기초 속에서 탈무드가 주어지면 아, 그것이 세세할 때 이렇게 하는 거야 라는 얘기가 디테일이 주어지는 거예요. 디테일이 완성이 돼야 모든 것이 그림이 아름다워지거든요. 좀 디테일이 완성 안 돼도요, 본질만 지키고 있으면 좀 투박해 보여도요, 그 투박한 곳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요즘은 굉장히 디테일을 중시하는 세계예요. 아주 제가 요즘 사실은 우리 아이들이 저에게 좀 기회를 주어서 이 연극을 나가봤어요. 연극이라는 어떤 문화적인 일들을 제가 요즘 한번 세상의 문화에 대해서 체험을 해봤는데요. 보니까 정말 중요한 점들을 잃어버리고 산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너무 아름답게 꾸미고 멋있게 꾸미고. 순복음의 특징이 뭔 줄 아세요, 여러분? 순복음은요, 멋있고 아름다운 건 없어요. 근데 분명한 것은 본질에 비교적 가까워지려고 노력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기도는 화려하게 못해요. 가만히 보면 순복음 성도들의 기도를 이렇게 듣고 있으면 저 온누리 교회나 기타 등등의 교회, 그 장로교 멋있게 기도하는 교회에 비하면 우리의 기도는 정말 너무 단순하고 소박해요. 근데 중요한 건 뭔 줄 아세요? 단순하고 소박해도 거기에 핵심을 찌르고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비교하지도 말고 비교당할 이유도 없어요. 그저 순복음 글자 그대로 순복음의 기도하고 순복음의 신앙으로 나아가세요. 여러분 절대 잘못되지 않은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 이 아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시간 가운데 우리가 정말 우리의 삶에 있어서 본질이 무엇이며 우리가 누군가를 평가할 때 그 평가의 기준 안에 흐르고 있는 영적 자산이 얼마나 놀랍고 위대한지를 그 가치를 결코 과소평가하는 우리가 되지 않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영적 가치의 소중함들을 세상 가운데 참으로 투박하지만 그러나 분명하고 순수한 모습으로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순복음교회 성령의 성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585장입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옛 원수 마귀는 이때로 예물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에 마귀 들끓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섰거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